안녕하세요, 축찍먹입니다. 챔피언스리그에서 맨시티, 아스날에 이어서 유로파에서 리버풀까지 떨어지면서 우승 경쟁하는 세 팀이 다 유럽 대항전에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세 팀이 되게 공평한 상황을 맞게 되었는데요. 그래서 현재 세 팀 일정의 유불리와 스쿼드 상황은 어떤지, 그리고 각 팀의 흐름과 보완할 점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기준 현재 리그 순위입니다. 세 팀 전부 서른두 경기씩 소화를 했습니다. 그 결과 맨시티 승점 칠십삼, 아스날 칠십일, 리버풀 칠십일인 상태입니다. 일단 한 팀씩 일정 알아보면서 유불리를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맨시티의 일정 간 간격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맨시티는 지금 남은 대회가 에프에이컵과 리그 두 개입니다. 가장 첫 경기 에프에이컵 사 강 이후에 여섯 번의 리그 경기가 남아있습니다. 참고로 에프에이컵 결승전은 리그 종료 이후인 오월 이십오일입니다. 평균 사 점 팔 일 정도의 일정으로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. 리버풀, 아스날과 비교했을 때 가장 적은 간격으로 경기를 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맨시티의 까다로운 두 경기입니다. 첫 번째 울버햄튼과의 경기는 맨시티가 올 시즌 리그에서 삼 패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울버햄튼과의 경기였습니다. 그래서 맨시티 홈이라도 경계가 되는 매치입니다. 두 번째는 토트넘과의 원정 경기입니다. 맨시티는 토트넘의 새로운 경기장에서 리그 기준 득점을 한 적이 없습니다. 원래는 단 한 번도 없었다가 에프에이컵에서 한 골 넣었죠. 무튼 토트넘만 만나면 고전하는 펩시티라 토트넘과의 경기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맨시티는 대신 빅식스와의 경기가 토트넘 빼고는 없습니다. 그런 부분은 맨시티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겠네요. 다음은 아스날입니다. 아스날은 세 팀 중 일정 간 간격이 가장 넓습니다. 평균 오 점 팔 일에 한 번씩 경기를 하게 됩니다. 체력적으로는 잘 준비해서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아스날은 첼시와의 경기부터 꽤나 까다롭습니다. 이번 시즌 첼시 홈에서 많이 고전했기 때문에, 또 첼시가 강팀 상대로 잘해지기 때문에 꽤나 까다로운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 일 뒤 바로 토트넘과의 북런던 더비가 토트넘 홈에서 펼쳐집니다. 우승에서 매우 중요한 일정이라고 볼 수 있으며 아스날에겐 아주 까다로운 경기가 될 예정입니다. 맨유도 홈에서는 쉽지 않은 상대죠. 정리하면 일정은 아스날이 가장 여유롭지만 빅식스가 세 팀이 있기 때문에 험난한 일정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리버풀은 일정 간 간격이 평균 오 점 육 일로 오 점 팔 일인 아스날과 비슷하긴 한데 초반 삼 연전 간격이 너무 짧습니다. 이십이 일 풀럼과의 경기를 시작으로 삼 일 뒤 에버튼, 이 일 뒤 웨스트햄과의 경기를 치릅니다. 심지어 초반 세 경기 연속 원정 경기입니다. 리버풀 입장에서 까다로운 첫 번째 경기는 에버튼과의 머지사이드 더비입니다. 객관적인 전력은 리버풀이 훨씬 앞서 있지만 머지사이드 더비는 항상 치열했었죠. 게다가 원정에서 치르는 더비는 언제나 부담입니다. 다음은 토트넘과의 경기입니다. 이번 시즌 리버풀이 삼 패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토트넘이었죠. 리버풀이 홈에서 토트넘을 잘 잡긴 하지만 한 번의 패배가 있기 때문에 까다로운 매치는 맞습니다. 정리하면 리버풀은 초반 풀럼, 에버튼, 웨스트햄과의 삼 연전이 우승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가 될 것입니다. 여기서 좋은 성적을 만들어야만 우승컵이 가까워집니다.
세 팀의 부상 상황은 한 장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. 맨시티는 이렇다 할 부상 선수는 없습니다. 선수단의 모든 선수가 출전 가능합니다. 아스날은 팀버가 아직 복귀하지 않았는데 이번 시즌 플랜에서 내내 빠져 있었습니다. 그래서 팀버가 없는 게 아쉽긴 하지만 추가적인 마이너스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. 리버풀은 티아고는 정말 어떤 상태인지조차 파악이 안됩니다. 마팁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 시즌 아웃되었고 브래들리는 시즌 말에 많으면 한두 경기 정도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아놀드로 쭉 갈 것 같습니다. 세 팀의 현재 리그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. 맨시티는 현재 리그 삼 연승 중입니다. 아스날은 가장 최근 빌라에게 홈에서 패했고 리버풀은 최근 두 경기 무승입니다. 맨시티는 챔스에서 무승부 후 승부차기로 탈락했죠. 그렇게 따졌을 때 맨시티는 올해엔 공식 경기 패배가 없습니다. 확실히 흐름만 따졌을 경우에는 맨시티가 좋습니다. 각 팀의 약점 내지 걸림돌 하나씩 보겠습니다. 맨시티는 일정이나 부상 그리고 흐름까지 종합했을 땐 가장 괜찮은 팀이 맞습니다. 하지만 여태까지 피엘 사 연속 우승한 팀이 없죠. 그만큼 어려운 기록입니다. 그리고 작년이랑 상황이 좀 다른 게 홀란드의 폼이 작년 같지 않습니다. 국가대표 포함해서 육십 분 이상 뛴 최근 열 경기에서 두 골입니다. 한 골로 승점 삼 점과 일 점이 왔다 갔다 하는 경기가 많으니 홀란드의 폼 회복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아스날의 가장 큰 약점은 아르테타가 피엘 우승을 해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. 지난 시즌도 잘했고 올 시즌도 너무 잘하고 있지만 우승은 차원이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최근 이십 년간 프리미어리그 우승이 없으니 그 보이지 않는 벽을 깨는 게 최대 과제겠죠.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는 말이 있듯이 일단은 고기를 어떻게 해서라도 한번 먹는 게 중요한 시즌입니다. 리버풀의 가장 큰 약점은 역시나 공격진의 결정력입니다. 특히 리버풀의 슈퍼스타이자 게임 체인저 살라의 폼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. 게다가 움직임은 좋지만 마무리가 아쉬운 누네즈와 디아즈의 득점력이 더 올라가야겠죠. 이럴 때일수록 복귀한 조타의 활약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중요한 것들만 알아봤습니다. 역대급으로 우승 경쟁이 치열한 프리미어리그, 이번엔 세 팀이나 우승컵을 향해 손을 뻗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